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예, 개새끼라고 욕을 먹어도 싼 이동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주사파들이 보수 세력 척결을 외치고 그리고 50년 집권을 외쳤습니다. 그런 절망적 상황이 2019년 6월 8일이었습니다. 그때 한기총 전광훈 목사님은 홀연히 일어섰습니다. 아무도 보수 세력 척결과 해체 50년 정권을 이야기하는 틈에 모두 고개 숙이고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쳐다볼까봐 물속에 머리를 푹 잠그고 있었습니다. 그때 전광훈 목사님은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광화문 광장에서 외쳤습니다. 문재인을 탄핵하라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그 주장이 너무나 옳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전광훈 목사님의 위대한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지금 정권 교체를 이룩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사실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성령도 잘 모르고 목사 되려고 연세대학교 들어갔다 아예 자유주의 신학 때는 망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루는 제 처가 전광훈 목사님 제 집에만 들어가면 시끄러워 죽겠어요. 하도 막 설교를 크게, 그것도 스피커로 아마 저들으라고 그런 모양이에요. 하도 크게 들어 시끄러워 죽겠는데 하루는 딱 저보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야, 이동호, 너 나한테 정치한다고 빚진 집 있지? 있지. 5천만 원 빚졌지. 예, 빌려가서 안 갚았으니까요. 내 이거 통감해 줄 테니까 너 전광훈 목사님 설교 들어봐라. 그러면서 사랑제일교회 그때 보면 1년치 등록하는 게 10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름으로 등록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주길래, 아니 5천만 원을 탕감해 준다는데 어느 누가 말립니까? 공짜라면 양재물도 먹는데요. 그래서 얼른 듣겠다고 했죠. 그런데 저는 첫 번째 들은 설교가 7대 명절의 축복을 받자 했습니다. 저는 살다 살다 그런 설교 처음 들었습니다. 저는 그래도 명색이 연세대학교 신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목사가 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 보니까요, 우리는 전부 7대 명절을 그냥 유대인의 절기로 알았지, 그게 복음 사건이라고 누구도 설명해 준 적 없습니다. 2000년 만에 아무도 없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것이 나 개인의 신앙의 성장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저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한 1년간 전광훈 목사님 설교를 매일 2시간씩 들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광화문에 나서지 않았으면 오히려 지금 전 세계의 신학계를 리드하는 거인이 되셨을 텐데, 이 아무것도 모르는 백성들을 깨우려고 광화문에 나섰다가 지금 오히려 저분이 그 어마어마한 설교가 땅속에 진흙 속에 묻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광훈 목사님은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대한민국 살리는 일이고 또 하나는 전 세계 죽어가는 기독교를 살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두 가지 일을 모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그 위대한 길로 함께 걸어가십시다. 여러분, 저는 전광훈 목사님이 일어났던 상황은 정말로 절망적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감히 문재인 구속을 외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재명 이야기하지만 만약에 저 친구 대통령 됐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그런데 그때 전광훈 목사님의 2019년 10월 혁명 때문에 저들의 이 부산 기반에 잘생긴, 얼굴만 잘생기죠. 그리고 여성들이 아주 좋아하는, 만약 조국이란 놈이 대통령 후보로 나섰더라면 전과 사범에 눈 찢어진 저놈이 나와도 24만 표 차인데 저 조국 나왔으면 어떡할 뻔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2019년도 10월 혁명이, 우리가 일으킨 10월 혁명이 저들의 재집권 음모를 좌절시키고 저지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위대한 10월 혁명의 주역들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정권 교체는 절반의 성공입니다. 우리의 투쟁 목표는 아직 두 가지가 더 남았습니다. 주사파를 완전히 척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김정은 정권을 무너뜨리고 자유통일을 일으켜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보수혁명의 완전한 성공입니다. 당면에서 지금 우리의 투쟁 목표가 무엇이겠습니까? 주사파 완전 척결하는 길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문재인을 구속시키는 것이 주사파 완전 척결의 시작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2018년도 9월 28일 미국의 블룸버그 통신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유엔 총회에 김정은은 참석하지 않았지만 김정은의 슈퍼 대변인이 참석해서 사사건건 김정일을 대변하고 있어서 그래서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 있다. 그것이 누굽니까, 여러분? 문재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미국 블룸버그 통신이 오죽하면 그렇게 했습니까? 다른 나라 정상을요.
문재인은 우리에게 이렇게 거짓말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거짓말했습니다. 뭐라고요? 북한은 핵을 완전히 폐기할 분명한 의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 핵은 우리를 위협하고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말 문재인은 5년 내내 한 것이 국민을 속이는 것이고 북한 김정은의 앞잡이였습니다. 북한 김정은의 혁명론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조 전체 목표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연립정부인데 그 연립정부는 문재인 정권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두 가지의 분명한 지령이 있습니다. 하나는 파쇼 세력을 해체하라. 파쇼 세력은 공산당 용어인데요. 그것은 공산주의와 주사파에 반대하는 정치 세력을 없애는 걸 말합니다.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뭐 했습니까? 여러분, 전직 대통령 2명 감옥 보냈습니다. 그리고요, 공산주의와 싸우는 가장 앞장서는 국정원장 3명 몽땅 감옥 보냈습니다. 그리고 고위관리 200명을 전부 감옥 보냈습니다. 이거 누가 지령한 일입니까? 북한이 가장 좋아하는 일 문재인이가 한 겁니다. 여러분, 이 문재인 북한 간첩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는 경제적 기반 재벌 해체하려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전체 기업이 내는 세금의 약 25%를 삼성전자 기업 하나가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이재용 업어줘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업고 다녀야 됩니다. 그 돈 가지고 우리 지금 복지하고 노인들 돈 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용 감옥 2번 보냈습니다. 그것이 북한의 지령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회정치 생활의 민주화를 지령했는데요. 그건 뭐냐면 쉽게 이야기하면 혁명의 기반을 만들라는 겁니다. 국가보안법 철폐하라. 여러분, 지금 국가보안법 위대한 수령 김일성 외쳐도 이제 감옥 가지 않아요. 그 다음에 국정원에는요, 박선원이라고 연세대학교 운동권 출신이 기조실장 인사와 돈을 전부 장악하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노무현 정권 때 청와대의 모든 정보를 북한에 한 트럭 반 이상, 김승규 원장 증언에 의하면 한 트럭 반 이상 빼돌린 주역이었습니다. 김승규 국정원장이 박선원 수사해야 된다고 노무현한테 보고하러 갔다가 나오면서 잘렸습니다. 그 친구를 문재인은 상하이 총영사 시켰다가 국정원 기조실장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국정원 완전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국정원의 우리나라 최고의 기밀 문서들을요, 국정원 그 컴퓨터를 개발해서 전부 까발렸습니다. 그리고 아마 나머지 전부는 북한으로 보냈습니다. 북한에 우리에게 있던 우리의 정보 공작하는 사람들 전부 다 감옥 갔고, 그리고 전부 죽였습니다.
그리고 또 뭐 했습니까? 여러분, 그나마 남아있던 국정원 말고 남아있던 국군기무사령부가 있었습니다. 군대에 있는 간첩 잡는 부서입니다. 문재인 정권 때 이거 해체시켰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간첩 잡는 요원들 전부 일선 부대로 다 보내버렸습니다. 간첩 잡지 말라는 거죠. 이것이 저는 제가 문재인을 절대로 용서할 수 없습니다. 문재인은 북한의 대남혁명의 앞잡이였고 간첩이었다고 저는 밤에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북한 혁명의 앞잡이 문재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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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구속이 우리 혁명의 시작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